네, 안녕하세요. 반주안주의 탁피디입니다. 어, 여러분 곱창 좋아하시죠? 안 좋아하셔도 오늘 이걸 보시면 한 번쯤은 먹고 싶어질 겁니다. 오늘은 부산 남포동 백화양곱창에 방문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. 어, 곱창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무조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곳이고요. 소금구이, 양념구이, 그리고 볶음밥까지 반주안주로 완벽한 코스를 준비했습니다. 이곳은 여러 호수로 나눠져 있는데 저희는 십이 호점에서 먹었고요. 같은 백화양곱창 안에서라도 호수마다 미묘하게 스타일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그러니까 방문하실 때 참고하시고요. 저는 자갈치역 육 번 출구에서 걸어서 일 분 만에 도착했습니다. 부산 와서 곱창 한 판 제대로 때리고 싶다면 여기 강추드립니다. 곱창이 주인공인지라 곁들여 먹는 찬들이 되게 단순해요. 그 의미는 곱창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뭐가 나오냐면은 상추 겉절이랑 물김치 그리고 마늘 소스 이렇게 나오는데요. 느끼함을 잡아주고 감칠맛까지 확 살려줍니다. 오늘은 소금구이 하나, 양념구이 하나, 그리고 마지막에 볶음밥까지 먹어봤어요. 네, 우선 소금구이부터 보여드릴 건데요. 소금구이는 굽는 게 반인 거 아시죠? 곱창의 본연의 맛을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기름이 서서히 녹으면서 겉면이 바삭하게 익어가요. 그러니까 이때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되고 적당히 익었을 때 바로 먹어야 됩니다. 그 너무 익히면은 질겨지기 때문에 바로 먹어줘야 되고요. 먹으면은 겉은 바삭하면서 속은 부드럽고 고소한 기름이 쫙 퍼집니다. 원래 고기 자체가 신선하면 이런 맛이 나오거든요. 씹을수록 고소한 기름이 올라오는데 너무 기름지지 않고 딱 적당해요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마늘 소스를 찍어 먹어야 되는 건데요. 이걸 찍어 먹으면 기름기를 싹 잡아주면서 감칠맛이 터집니다. 요거를 먹으면 뭐겠어요? 일단 소주를 같이 먹으라고 요거는 만들어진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방문하실 때는 꼭 대선을 시켜서 같이 먹는 걸 무조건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양념구이 차례인데요. 소금구이가 곱창 본연의 맛을 살리는 거라면 양념구이는 감칠맛과 불향을 제대로 입혀서 아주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고요. 먹어보면은 이 양념이 짜지도 달지도 않고 딱 적당합니다. 살짝 매콤하면서 감칠맛이 확 올라와요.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이제 바로 눈앞에서 굽다 보니까 굉장히 일단 비주얼적으로도 되게 만족스럽고 아주 맛있습니다. 그리고 사실 이 양념구이의 어떤 킥은 마지막에 비벼서 먹는 볶음밥인데 이것도 사실 사장님이 다 앞에서 이제 해주시고 저희는 다찌에서 구경만 하면 돼요. 밥이 살짝 눌어야 또 제맛이거든요. 고소한 곱창 기름에 매콤달달한 양념이 스며들면서 여기에 김 얹어가지고 같이 싸먹어도 너무 맛있고요. 이 볶음밥은 마지막에는 꼭 드셔야 됩니다. 오늘은 백화양곱창 십이 호점에서 소금구이, 양념구이, 볶음밥까지 제대로 먹어봤는데요. 정리를 해보면 장점은 이제 위치가 너무 좋아요. 자갈치역 육 번 출구에서 도보 일 분이면 도착이 가능하고요. 소금구이는 곱이 꽉 차있고 잡내가 없이 깔끔하고, 예, 양념구이는 매콤달달하면서 불향까지 배 있어가지고 너무 좋고요. 또 볶음밥은 마지막에 남은 양념을 활용해서 감칠맛의 끝판왕을 느낄 수 있고요. 근데 단점은 좀 기름기가 많다. 이거는 뭐 어쨌든 이 장르 자체의 특성인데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거 먹으면 안 되죠. 저도 사실 건강을 많이 생각하는 편이라 이거 잘 안 먹는데 또 부산에 언제 또 부산에 또 오겠어요. 그러니까 가끔 이런 여행할 때는 또 이렇게 몸에 안 좋은 음식을 먹어줘야 영혼이 차오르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같은 백화양곱창이지만 안에 또 호수별로 맛이 조금씩은 다를 수 있어요. 예, 요거는 또 감안을 하셔야 되고, 노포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최고겠지만 이런 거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막 너무 연기도 많이 나고 공기가 좀 안 통하는 것 같고 이런 느낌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노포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만 좀 방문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맛있는 반주 안주 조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